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와 같이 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는 믿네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나는 믿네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이 개구리 재앙, 우리 두 번째 재앙이었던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직접 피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숨을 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계속해서 더 큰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재앙은 이의 재앙, 우리 지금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어릴 때도 참빗이 왜 필요했죠? 네, 이를, 머리카락에 있는 이를 뽑기 위해서 했던 걸로 제가 생각이 나고, 겨울에 특별히 내복을 입으면 내복 그 박음새 하는 그 사이에 얼마나 이들이 누르면 기억나시죠? <laughs> 저만 오래된 사람이네요. <laughs> 누르면 톡톡톡 소리 나잖아요. 이런 이를 말합니다. 이의 재앙이고, 네 번째 재앙은 파리의 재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서 땅에 티끌을 치자 애굽 온 땅에 이가 생겨났습니다.
사람들의 몸에도 이가 우글우글 거리고 짐승들의 몸까지도 이가 우글우글 거렸습니다. 이에 애굽의 요술사들도요, 자기들의 요술로 이를 생기게 하려고 애썼죠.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하고 이가 생기도록 했지만 이 요술사들이 이를 생기게 해요, 못해요? 네, 못해요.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 요술사들은 바로에게 와서 바로에게 말하죠. 보고를 하기를 뭐라고 보고를 합니까? 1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애굽의 요술사들, 마술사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뭐다? 권능이니이다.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이다 하였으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술사 스스로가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권능을 믿지 않고 대항했던 요술사들이요, 직접 바로에게 와서 보고하는 게 뭐요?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다. 이거는 자연적인 현상도 아니요, 우연도 아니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기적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실 수 있는 행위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요술사들은요, 단순하게 마술사들이 아닙니다. 학자들이었어요. 최고의 공부와 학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요술적인 일들을 감당을 했고 예언을 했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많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7장 11절을 보게 되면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7장 11절 말씀 보게 되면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불렀어요. 똑똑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은 거예요. 이 하나님의 권능에 대항하기 위해서 똑똑한 사람들, 마술사들 다 불러 모았던 거예요. 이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스스로 하는 말이 뭡니까? 이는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인정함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재앙을 하나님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죠. 애굽왕 바로는요, 지식인들의 참모의 말을 듣지 않고 완강하게 거부를 합니다. 드디어 누가 하나님의 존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존재를 인정합니까? 하나님을 대항하여 마술로 싸웠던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스스로 인정을 해요. 누가 인정하지 않아요? 바로가 인정하지 않아요. 완악한 마음이란 게 뭘까요? 완악한 마음들은 남들이 다 인정해도 자기 자신만큼은 고집스럽게 완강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책이라든지 인터뷰를 듣게 되면 보통 사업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수적인 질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당신의 사업의 성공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죠. 그러면 거의 90%가요. 제가 책에 본 것에 의하면 거의 90%가 하는 말이 뭐냐면 운이래요. 운. 운이 따라서. 운이 있다라고 말을 해요. 성공하는 사람들도요, 형통한 사람들도요, 운을 이야기해요. 운을 믿어요.
왜냐하면 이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성공했다는 거예요. 10년 전, 20년 그 시대였다면 내가 성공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운이 있다는 거죠. 타이밍도 적절했다는 거예요. 환경에 운이 있었고 또 어떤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어떤 인도함의 운이 있었다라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노력이나 힘으로 되지 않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열리는 거 보게 되면 이거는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자신을 도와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 성공하는 사람의 90%가 이걸 인정한대요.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힘으로, 지혜로, 자신의 학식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어떤 것이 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운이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죠, 은혜. 은혜는 누가 베푸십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부인한다고 해서 그 은혜가 사라지는 것 아니에요. 없는 것 아니에요. 여전히 하나님은요 존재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은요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그 똑똑한 사람들이 다 인정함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번째로 파리의 재앙을 내리시죠. 애굽 왕 바로 앞에서 모세와 아론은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진짜 파리떼들이요, 집안뿐만 아니라 온 땅에 가득함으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 땅이 황폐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온 집에 파리떼가 우글우글 거림에도 불구하고 신기한 일이 있죠. 무슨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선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요, 뭐가 없어요? 파리떼가 없어요. 파리떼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땅을 구별하셔서 거기에는 파리떼가 없도록 하시는 거예요. 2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뭐하여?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누구인 줄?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존재와 권능을 알게 될 것이며 바로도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재앙 가운데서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도 알게 되고 바로 너도 알게 될 것이고 애굽 사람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보호와 이런 특별한 은혜를 입습니까? 그들이 무슨 잘난 일을 했습니까? 오히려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더니 좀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오히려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여 선택하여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것뿐인 거예요. 그게 은혜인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시고 선택하시고 끝까지 책임을 지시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출발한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되심이에요. 다른 건 없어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선택하시고 구별하시고 구원하시고 여전히 변함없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어렵고 파리떼가 우글우글 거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환경 속에 있을더라도 항상 우리는 믿어야 돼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나를 구별하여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보호하실 하나님의 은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섬기도록 나를 끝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끝까지 붙잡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다른 것 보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한없는 은혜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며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권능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은혜, 나를 미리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송하며 오직 주의 은혜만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기도합니다. 파리떼와 같이 열악한 환경과 여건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그 고난의 길을 통해서 더 선한 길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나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드러내는 능력의 삶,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